안녕하세요. 꿈꾸는 엄마 꿈맘이에요. 꽃님들, 오늘 바람 불고 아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내일 근로자의 날이라 연휴라 놀러 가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베란다 영상을 준비했어요. 근데 제가 작년 일 년 내 보다가 이 장미 베고니아를 아, 잘라줬답니다. 가지치기를 해줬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나와요. 진짜 작은 장미처럼 꽃송이는 크지는 않지만 계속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 아이도 내가 작년에 같이 잘라준 아이인데 지금 이제 이 아이도 올라와요. 이게 베란다에서 어, 꽃님들이 장미 베고니아 한 번 보면 꽃이 다 없어져요 하는데 안 그래요. 이 그 대신 잎이 많아야 광합성이 있어서 이렇게 꽃을 이렇게 피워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작년에 키우던 아이들도 어, 가지치기를 했다가 이렇게 지금 꽃을 보고 있답니다. 장미 베고니아는 진짜 베란다에서 키워보시면 너무 이쁘죠? 요런 아이들은 정말 꽃송이 같으답니다. 제가 오늘 아, 영상을 준비한 건 저희 집 아이들이 아, 꽃도 많이 피워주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저만의 아, 키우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했답니다. 이렇게 꽃이 끊임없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정말 저기 시든 꽃 잘라주면 또 나오고 시든 꽃 잘라주면 또 나오고 계속 나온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흙을 저는 어, 산야초, 어, 마사토 오십 퍼센트에 어, 상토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오 대 오로 딱 한답니다. 그 대신 마사토를 삼십 퍼센트 넣으셔도 되고 어, 산야초를 삼십 퍼센트 넣으셔도 돼요. 그거는 물 빠짐이 좋게 해주는 아이들이라 아, 그거는 같이 이렇게 연결해도 되는데 상토는 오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 꼭 넣으셔야 해요. 그래야 아이들이 영양도 좀 있으면서 물 빠지는 것도 좋아서 굉장히 이렇게 꽃을 많이 보여준답니다. 저희 베란다에 보시면 지난 몇 번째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는데 하나도 저희는 죽은 아이들이 없어요. 꽃님들한테 보여주는 아이들 중에. 그리고 특히 요거 사피니아, 요 아이는 주황색 꽃으로 제가 지난 영상에도 보여드렸죠. 사천 원 주고 샀다고. 근데 꽃이 진짜 완전히 화분이 구 호분인데 굉장히 꽉 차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 한 가지 알려드릴 거는 저는 이, 아, 분갈이를 할 때 요렇게 보시면 목대에 요 밑에 있는 요 나무 밑에 있는 아이들은 요렇게 잎을 다 띄워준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잎을 안 띄워주고 해보니까 물을 줄 때 이 아이들이 물에 젖어서 전, 어, 썩기도 하고 영잎이 많이 지면은 아이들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할 때 꼭 이렇게 다 띄워준답니다. 깔끔하게 밑에를 이렇게 띄워주고 이렇게 저기 분갈이를 해준답니다. 이 아이도 요 아이하고 두 포트를 같이 산 아이인데 이 아이는 얼굴이 커요. 근데 요 아이는 꽃이 잔잔하면서 진짜 틈이 없을 만큼 꽃들이 피어 있어요. 처음에 사올 때는 굉장히 힘도 없고 꽃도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꽃이 이렇게 이쁘답니다. 집에서 꽃님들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흙 배합 그렇게 하시고 분갈이 하실 때 밑에 잎을 이렇게 다 띄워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햇빛이 조금 부족해도 아이들 진짜 꽃 많이 보여준답니다. 저희 집도 햇볕은 아침 열한 시까지 밖에 안 들어와요. 그래봤자 고작, 아, 한 두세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좀 넘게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저희는 아무것도 키는 게 없어요. 식물 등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이렇게 꽃들을 진짜 많이 보여준답니다. 이거는 지난번 제가 일요일날 꽃구경 가서 사와서 그날 저녁에 이렇게 분갈이 해준 아이예요. 근데 몸살 하나도 없죠. 예. 굉장히 그때 해주고 바로 물을 줬어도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가지고 와서 저녁 때 분갈이를 해줬어요. 다 똑같이. 근데 이렇게 튼튼해요. 이 아이는 작은 아이 제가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해줬는데 이제 이 아이도 조금 있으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보여줄 것 같아요. 꽃을. 이렇게. 이게 청화무늬국이라고 하던데 요 아이도 제가 데리고 올 때는 아, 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분갈이 그날, 어, 일요일날 저녁에 해주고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줬답니다. 이 아이도 보시면 제가 밑에 잎은 다 잘랐어요. 이렇게 밑에까지 있는 그 잎을 다 자르고 목, 목을 보이게 이렇게 심었어요. 근데 제가 심어보니까 대체로 꽃을 심으실 때 목을 보이게 심으셔야 아, 애들이 물르거나 아, 이 자리를 못 잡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저희는 다 그렇게 심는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하나같이 정말 꽃도 많이 보여주고 튼튼하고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제가 뭐 남다른 재주는 없어도 이렇게 저기 하는데, 아, 분갈이 할 때 그렇게 해주니까 아이들이 너무 튼튼하게 잘 커요. 그리고 쉽게 자리도 잘 잡아요. 굉장히 튼튼하지요. 이 베란다 안에서 아, 꽃님들이 햇볕이 조금 부족할지라도 그렇게 한번 해서 키워보세요. 이렇게 이른, 아, 도라지꽃도 엊그저께만 해도 그렇게 많이 안 폈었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피었답니다. 이게, 어, 흙도 중요하고 이렇게 밑에 도라지도 꽃도 보면 이렇게 밑에 잎이 없어요. 잎이 그래야 통풍도 잘 되고 아이들이 아, 몸살도 안 하거니와 이렇게 잘 큰답니다. 그렇게 음, 꽃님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꽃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집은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꽃들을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아, 이 꽃도 비싼 아이들이 있겠지만 저는 비싼 아이들이 명품이라고 생각 안 해요. 저는 요렇게 사천 원짜리일지라도 요렇게 다복하게 굉장히 튼실하게 요렇게 크는 이런 아이들이 진짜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고 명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음, 분갈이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 아이도 일요일날, 어, 그날 같이 데리고 와서 천번 아이라 너무 이뻐서 대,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다이시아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보세요. 그날 분갈이 다 해줬어요. 근데 요렇게 꽃이 이쁘게 많이 폈답니다. 이거 보세요. 베란다 안에서 그렇게만 해주시면 몸살 없이 정말 꽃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색다른 거 없, 저는 뭐 다르게 하는 거 없어요. 그렇게 해서 분갈이 해주고 밑에 이렇게 통풍 잘 되게 이렇게 해주면 아이들이 꽃을 이렇게 많이 보여준답니다. 이거 보이시죠? 후쿠시아 드레스, 드레스. 이 아이도 저번보다 꽃이 굉장히 많이 폈답니다.
제가 키우는 방법이에요. 저희 집 이렇게 아이들은 다 이렇게 꽃들을 정말 많이 보여줘요. 네, 저번에도 이 영상 보여드렸죠. 이 아이도 겨울에 마르고 물을 안 줘서 굉장히 힘들어 했었는데 물 주고 했더니 또 이렇게 살아났어요. 이렇게 꽃을 보여주네요. 이 아이도 라벤더. 이 아이도 아, 겨울에 제가 관심도 안 갖고 막 그냥 놔뒀다가 요즘 이제 영양제 한 두 번 주고 아, 물 주고 했더니 이렇게 꽃을 이쁘게 엄청 많이 보여줘요. 이렇게 이쁘죠? 그렇게만 키우면 음, 베란다에서 햇볕이 많지 않아도 이렇게 이쁜 모습들을 볼 수 있답니다. 이 꽃 키우는 거에 아, 힘드신 꽃님들 한번 그렇게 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많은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제가 키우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저희 집 베란다 이렇게 전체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저는 아, 새로운 꽃을 사도 진짜 꽃이 굉장히 오래 가요. 그 별로 죽이지 죽는 아이도 없거니와 이렇게 해서 키워보니까 진짜 아이들이 꽃도 오래 가고 꽃도 많이 보여주고 너무 이뻐요. 꽃님들도 한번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쁜 꽃들을 완전히 보여줄 수 있답니다. 보실 수 있답니다. 저희 집은 이쪽에도 이렇게 제가 어, 제라늄이 있는데 이 아이들도 식물등 같은 거 하나도 안 켜줘도 들어오는 그 작은 빛으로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꽃님들, 오늘도 저희 베란다 모습 보여드렸는데요. 아, 제가 하는 방법으로 꽃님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이쁘게 꽃을 보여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